그렇습니다. 오늘 기아 타이거스
맞은 타구가 안타가 되면 그걸 한번 통계를 내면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
잡아당긴 타구입니다. 왼쪽에 강렬한 타구 담장 넘어갑니다. 하니 두산의 가을 야구 확정을 위해 전구단 상대 홈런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3대 0을 만들고 있습니다.
지금 공이 오다 떨어지는 변화구로 보였는데 잘 받아쳤어요.
예.
그러니까 결국 상대가 약점을 보였을 때 그 빈틈을 파고들면서 만들어낸 홈런이었습니다.
최고의 시즌. 예. 바깥쪽 잡아당겼는데 이 공이 3루 쪽으로 가고 2루 거쳐 1루에서 병살타. 허경민 선수 휴 다행이다. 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 끌어당기면서 오른쪽에 안타. 2루 1루.
정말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때려내고 있습니다.
따라오면 뿌리치고 따라오면 뿌리치는 두산 베어스 다시 점수차를 넉 점 차로 되돌려놓고 있습니다. 득점을 추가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. 마지막 이닝까지 몰아붙입니다.
그러니까 오늘 보면
안녕하십니까. 광주 동성고 내야수 김도영입니다.
기아 타이거즈의 김도영이 누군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전출번호에서 1등한 한희재입니다. 오늘 제 기운 받아서 꼭 우승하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화이팅!
두산은 한 점 한 점이 절실합니다. <laughs> 기아의 저지를 입으시고 오늘만 두산 팬.